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어젯밤 한국과 태국전 축구 경기 보셨을 텐데요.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C조 4차전 원정 경기가 있었죠. 이강인의 패스를 손흥민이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골 득점을 만들어낸 뒤 후배 이강인을 따뜻하게 감싸 안았는데요. 모처럼 캡틴 손흥민의 환한 미소를 바라보며 뿌듯한 감동을 받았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경기 직후 방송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오랜만에 이강인 선수를 끌어안아 봤는데 너무 귀엽다. 앞으로 더 잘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이야말로 그동안 많은 축구팬들이 듣고 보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태국 방콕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에서 이재성, 손흥민, 박진섭의 연속골로 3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번 경기는 여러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닷새 전인 지난 21일 홈 경기는 1대1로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그래서 이번 원정 경기는 태국의 무더위 같은 변수까지 혹시나 하는 걱정도 앞섰던 게 사실입니다. 객관적 전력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이고 홈 경기였음에도 태국에 불의의 일격을 당했기 때문이죠. 대표팀은 이런 우려와 기우를 한 방에 날렸습니다. 이번 어웨이 경기 승리로 한국은 C조 단독 선두 3승 1무 1패 승점 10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최종 예선 진출 가능성을 크게 높이면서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향한 여정도 한결 순조로워졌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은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현재와 미래를 이끌고 갈 주역들입니다. 그럼에도 두 에이스를 바라보는 시선은 보는 사람마다 엇갈립니다. 이강인의 하극상 논란 후유증이 여전히 깔끔히 해소됐다고 보지 않기 때문이겠죠. 지난 2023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에서 불화를 일으킨 이강인은 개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사과문을 올렸고 손흥민도 이강인을 향한 비난을 멈춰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한번 실망한 팬들의 마음은 금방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강인은 지난 20일 태국과의 서울 홈 경기를 앞두고 공식 훈련 도중 따로 대국민 사과를 해야 했습니다.
앞으로는 좋은 축구 선수뿐만이 아니라 더 좋은 사람, 그리고 팀에 더 도움이 되고 모범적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거고 그런 사람이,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손흥민도 훈련 전 기자회견에서 강인이가 모든 선수 앞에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고 무엇을 잘못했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해서 선수들도 그런 점에서 잘 받아들였다고 생각한다. 강인이가 분명히 사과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런 자세를 보여줘서 선수들도 잘 받아줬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해서 더 똘똘 뭉치는 계기가 생겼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로부터 닷새가 지났습니다. 이번 태국전 3대0 승리 후에도 손흥민은 자신한테 쏟아지는 찬사를 이강인에 돌려주며 강력한 힘을 실어줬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또 축구를 하다 보면 서로 너무 승부욕도 강하고 서로 원하는 것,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면 다툼은 분명 있다고 생각한다. 이강인 선수도 이번 경험으로 많은 축구팬들한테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이번 계기를 통해 훌륭한 선수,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100% 확신한다. 기술적인 부분, 재능적인 부분에서 내가 수도 없이 말했던 것처럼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를 이끌어갈 선수다. 팀의 주장답게 논란이 있기 전이나 논란 직후 또는 이번 태국전까지 손흥민의 맏형다운 면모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다만 행동 하나하나 5천만 국민들이 보고 계시다는 걸 알고 인지하고 선수 생활을 했으면 너무나 좋겠다고 이강인에게 애정어린 당부를 잊지 않았습니다. 손흥민, 이강인의 호흡은 이번 태국 원정에서 환상골을 만들어내며 더 빛이 났습니다. 논란 이후 대표팀에 드리웠던 그림자가 일부나마 걷어낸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한국 대표팀 황선홍 임시 감독에 대한 관심도 커졌습니다. 홈경기 무승부 이후 마음고생이 많았을 황 감독은 이번 태국과의 두 번째 경기에서 다득점 승리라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황 감독의 본업은 23세 이하 U23 대표팀 사령탑입니다. 한국 대표팀이 올 초 열린 2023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졸전 끝에 4강에서 탈락한 뒤 이번 태국과의 월드컵 예선 2연전만 A 대표팀 임시감독을 맡게 됐습니다.
선수들 간의 불화가 겹친 터라 태국과의 두 차례 경기 결과에 따라 대표팀을 향한 여론은 자칫 급전직하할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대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펼 수 있게 됐습니다. 어젯밤에 이어 반가운 소식은 오늘 아침에도 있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A 대표팀 대타로 자리를 비운 사이 한국 올림픽 축구대표팀은 수석코치 대행체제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한국 올림픽 축구대표팀은 한국 시간 27일 오전 사우디아라비아 알파테 클럽 스타디움에서 열린 결승전에서 호주를 꺾고 우승했습니다. 정규 시즌 동안 2대2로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승부차기로 돌입한 뒤 짜릿한 4대3 승리를 거뒀습니다. A 대표팀 비상임무를 잘 완수한 황선홍 감독은 이제 본업인 23세 이하 U 대표팀 사령탑으로 돌아가 2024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에 도전하게 됩니다. 당장 4월 15일부터 카타르에서 열리는 2024 아시아축구연맹 U23 아시아컵에서 3위 안에 들어야 파리행 직행 티켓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B조에 속한 한국은 일본, 아랍에미리트, 중국과 경쟁하는 구도입니다. 제가 오늘 황선홍 최측근한테 들은 말인데요. 황선홍 감독이 이번 태국 어웨이전에서 통상 국가대표팀 감독들처럼 폼나게 양복을 입지 않고 추리닝을 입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임시 감독으로서 최대한 낮은 자세로 그리고 좋은 결과로만 보여주고 싶은 겸손한 의지였다고 합니다. 결과가 좋으면 평가도 달라지게 마련입니다. 이번 태국과의 원정 경기에서 손흥민의 추가골은 앞서 하극상을 벌여 논란을 일으킨 이강인의 도움으로 만들어냈고 갈등을 봉합하는 골이 됐습니다. 축구팬들이나 축구계 안팎에서는 황선홍 감독이 소방수로 급한 불을 잘 껐다는 평가이고, 이를 거울 삼아 대한축구협회가 황 감독의 분위기 반전에 화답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4월 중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까지 이룬다면 월드컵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에도 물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오늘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